자, 민자주방망이를 만났습니다. 바로 위에 하얗게 보이는 것은 포자이고요. 여기도 하나 숨어 있고, 자, 주변을 둘러보니까 완전 지름 칠 미터 정도의 반원을 그리면서 반원을 그리면서 자, 이거 보이시나요? 한 바퀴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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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졌어요. 아유, 아, 어마어마합니다. 어마어마해요. 네? 야, 이게 뭐, 이렇게 돌아서 넘어가기가 어려워요. 넘어가기가 어려워요. 여기는 몇 개 안 보이고, 자, 저 아래 보이죠? 대박은 이쪽입니다. 여기도 하나 있고, 자, 저기. 자, 이게 나뭇잎에 가려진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이거를 채취를 해야 될까요? 어떻게 할까요? 이거 어? 무거워서 가져갈 수 있겠, 있을까요? 야, 이거 뭐, 지금 한 바퀴를 뺑 돌고 있는데, 자, 야, 여기 보세요, 여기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대단합니다, 대단해. 가져갈지 말지는 고민 좀 해야겠어요. 너무 무거워요. 자, 보이는, 보이라는 능이는 안 보이고, 민자주방망이 가지버섯만 보이네요. 고민 좀 하다가 능이 찾으러 가볼게요.